자, 이제 팔 강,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오셨다라고 하면 이제는 어, 러프한 설계가 아닌 조금 더 디테일하고 각 주방 장치나 주방 기구에 관한 어떤 디테일을 이제 좀 인식하고 있어야 됩니다. 물론 우리가 그 많은 부분들의 주방기구를 디테일하게 할 수는 없지만 주방기구로부터 발생되어 있는 주방의 레이와 도면에 이미 후드의 평면이 제공되어 있을 겁니다. 그 후드 평면의 제공뿐만이 아니라 각종 기계 장치들의 사용 재원도 파악해서 어떤 식으로 이 동작과 사용이 이루어지는지 정도를 알아야만 이 지금 후드 디자인의 디테일한 설계들의 영역들로 들어가서 각 용도에 맞는 후드를 결정하고 맞다 안 맞다를 판단해 줄 수 있을 겁니다. 특히 상업 공간에서 많은 분들이 요새 후드에 대한 그런 질문들이 오시는데요. 어, 그분들이 놓치는 부분들이 당신이 사용하고 있는 어떤 기구의 여러 발생의 역할이나 기류들이 어떤 식으로 나갈 건지를 이해하지 못하다 보니 그냥 무조건 위로만 넣는 그냥 후드만 달고 계신다는 점입니다. 어, 과거에는 그냥 빠지기만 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셨지만 지금은 내부에 이런 것들이 사람의 저기 뭐죠? 체온과 또는 오랫동안 근속하는 여러 가지 문제와 겹쳐 있기 때문에 이제 당신들이 사용하고 계시는 여러 장비의 후드의 어떤 관계에 대한 깊, 깊은 이해를 통해서 어떻게 후드를 배출할 것인지를 결정해야만 자기 현장에나 자기 조리, 자기 주방기구에 맞는 제대로 된 후드를 선택해서 쓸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이제 일전에 말씀드렸던 그 오븐에 관한 후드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는요, 이 후드 면에 보통 이 후드 규격과 사이즈를 놓고 이렇게 안에 집어넣는 방식으로 선택하는데, 저희가 제일 중요한 건 바로 요 면적입니다. 요 면적. 요 면적. 그런데 후드의 어떤 설치적인 면이나 이런 간격 때문에 후드는 벽에다 붙여야 되는 문제를 안고 있거나 제대로 일치가 안 됐을 경우에, 뭐 오븐에 사용된 후드가 적을 경우에는 여기 지금 보시면 이런 경우죠. 그럴 때는 제일 먼저 중요한 게 요 사백 깊이, 요 앞단의 요 간격, 요 간격과 뒷단에 여기 배출되는 요 부분이, 요 부분이 요 후드 안에 들어가는지를 판단해서 이렇게 결정하시면 쉽게 해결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어, 첫 번째는 이 오븐에 과연 규격이 맞느냐 여부를 일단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맞는 후드, 즉 요, 요 오븐의 높이와 후드의 요 말단의 높이가 사람이 에이에스를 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될 수 있는 것인지 여부에 따라 요 높이가 아마 결정되어질 건데요. 육백 정도가 되면 이 오븐 높이하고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아마 이걸 육백으로 결정하기보다는 이렇게 에이에스 area를 만들어서 이렇게 결정을 해주거나 아니면 뒷면은 높고 앞면은 낮은 이러한 후드를 만들어주는 방법으로 선택을 해서 차후에 내부 안에 에이에스 공간이 나올 수 있는 스페이스를 만들어야 되는 부분도 하나의 방법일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후드도 결정해 줘야 되고, 이 안에 필터가 있다면 필터 규격도 결정해야 되고, 후드 디자인을 이런 식으로 이면 경사식으로 할 거냐, 일면 경사식으로 갈 거냐, 아니면 사면 경사식으로 이렇게 뺄 거냐, 이런 것들을 결정하셔야 되고, 내부에 전등을 얼만큼 넣어서 방수등을 쓸 거냐, 일반 전등을 쓸 거냐, 얼마 밝게 할 것이냐도 하고, 그 다음에 덕트 연결구의 연결구를 결정해 줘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목규격은 얼마로 할 것이냐, 이런 결정해야 되는 부분이 오븐에 대한 디테일적인 부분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많이 선택되어져 있고 우리들의 후드를 가장 어렵게 만드는 이렇게 맞대기 방식, 양쪽에 부침개를 놓는다든가 부침개와 렌지대를 놓는다든가 부침개, 부침개를 놓고 이쪽 측면에다가 뭐, 어, 렌지대를 놓는다든가 T자형으로 놓는다든가 하는 이러한 구조체를 넣었을 때 이 친구들이 사면을, 삼면을 막지 않으면 실제로 배기 과정에서 사방으로 상당히 많이 유출되는 걸 볼 수가 있고, 이런 친구들이 또 센터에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이 센터에 포진되는 이런 배치 구조를 그대로 사용한다라고 하면 얘로 인한 실내 오염이 증폭이 이루어지고 있고, 아무리 공기질로 관리한다 하더라도 내부 안에 이걸 조리할 때 발생되는 조리움의 농도가 일시적으로 증가되는 현상들을 목격하거나 데이터, 데이터 상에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결국 이런 부침기의 부침기 라인에 맞대기 형태로 설치되었을 때 반드시 사이드 패널을 집어 넣어야 되거나 이 사이드 패널을 넣는다 하더라도 개방감의 문제 때문에 문제가 된다면 이것을 언제라도 넣었다 뺐다 하는 구조로 만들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저는 선호하는 부분들이 이렇게 양쪽 맞대기에 사이드를 마-, 만들어서 이렇게 독립적인 공간으로 붙임 작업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이런 디자인적 설계를 상당히 선호하고 있고요. 이게 가장 조리원들에게 호흡기가 보호되면서 안전한 방법이기도 하고 전체 급식실을 안전하게 구성하고 있는 핵심 요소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요 부침기, 요 부침기 세트를 반드시 이러한 구조체로 설계하거나 반영해서 많이 시공을 하고 있고 많이 설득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으로 설계할 때도 마찬가지로 부침기와 높이를 서로 맞댔을 때 이 폭을 결정해 주고 이 폭에 따라서 양쪽 사이드, 양쪽 길이, 그 장변을 얼마로 결정한 것이를 결정하고 기류 유도판을 반드시 설치하되 불편함이 있다라고 하면 사용에 따라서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이렇게 이동형 기류 유도판을 설치해주고, 그다음에 후드를 각자 선정하고 방수등, 필터 설계, 풍량 결정, 사이드 패널을 반드시 설치를 해줍니다. 사이드 패널을 설치하지 않으면 뭐 창문을 열거나 이런 어떤 방해 기류가 심해가지고 이런 오염이 촉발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오염 촉발을 막기 위한 상당한 비용들로 공사들이 진행되고 있는데, 막상 요 부침기 세트, 부침기가 높은 렌즈, 부침기, 부침기 세트를 지금 본인들의 편리주의로 사이드 패널을 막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후드의 제 역할을 하지 못하는 경우를 많이 봤기 때문에 반드시 이런 기준을 주고 설계를 하고 있습니다. 또 세 번째 많이 놓치는 부분, 뭐 오븐이나 무압이나 기타 부분은 굳이 거론하지 않아도 많은 부분들이 하고 있고요. 두 번째가 이제 식기 세척기의 과거 타입으로 들어갔을 때 내부 안에 가스식 가열기가 있었을 때 후드를 너무 낮게 다루는 바람에, 육백으로 다루는 바람에 이렇게 이 안으로 파묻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 에이에스 공간이 없기 때문에 이런 기구가 망가졌을 경우 얘를 넣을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저희들이 천장형 후드라 그래가지고 요 얘는 전체적으로는 다 개방시키고 요 뒷면 요 부분에 배출구가 바로 올라갈 수 있는 구조로 만들기 때문에 천장에서 이백 정도만 노출시켜서 이 배출구에 나오는 폐가스가 바로 배출되게끔 이렇게 만드는 구조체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 가스식 연소기는 하부나 상단면에서 발생되는 폐가스를 위로 들어 올려서 빼는 방식이기 때문에 폐가스 배출구로부터 바로 나가는 구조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서 불꽃이 발생되고 있지만 구조적으로 흡입되면서 위쪽 연도에 의해서 빠져나가는 구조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 위에 보면 이렇게 연도에 되어 있는 부분으로 나가는 것과 한 이십 센티미터 띄워서 바로 천장에 후드를 설치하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그래서 식기세척기 연소기는 이렇게 종전의 후드 방식이 아닌 이렇게 사각 박스 형태로 만들어서 바로 폐가스가 빠져나가는 구조로 만들어서 빼내야만 실내 씨오나 씨오투 농도를 잡아낼 수가 있고, 연소기의 규격을 확인하고 후드 규를 결정하고 각 후드 규격 결정일 때 이 높이를 최소 높이로 규정해주되 천정에 반드시 노출시켜서 언제나 에이에스 공간이 확보될 수 있는 구조의 후드를 설치하는 것이 제일 좋고요. 이거를 ceiling in tunnel 방식이라고 해가지고 여기에 지금 후드를 빼게끔 하는 방식으로 설계하게끔 만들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측면 후드 설계법도 이번에 공개를 해드릴 건데요. 측면 후드의 핵심은 바로 이 폭 삼백을 지켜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폭을 반드시 삼백을 지켜야만 위에 최소 간격에 이백오십 파이 또는 삼백 밀리미터라고 하는 어떤 규격이 나오면서 사백에 삼백, 오백에 삼백이 만들어져서 제대로 된 배출을 뺄 수가 있습니다. 설계 산출은 칠천이백에 천이백에 A 플러스 B의 브이엑스 방식으로 천삼백에 A 플러스 B 방식으로 설계를 하되 최소 설계가 오십 이하로는 설계하시면 안 됩니다. 오십 씨엠엠으로 이 밑으로 설계를 하면 실제로 배출하는 과정에서 성능이 많이 떨어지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하면과 이 필터면의 위치인데, 이 필터면의 하면이 조리면에서 최소 사십 센티미터 이상 띄워야만 바로 즉각적인 배출 효과를 개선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 종전의 후드 높이에서 봤었을 때 가슴 높이의 필터가 존속됐을 경우에 가장 이 설계가 잘 빠져나갑니다. 어, 저희들은 그냥, 어, 측면 후드는 높이랑 상관없이 육십오 설계로 육십에서 오십오, 그러니까 가장 좋은 게 오십오로 그냥 설계를 해버리면 오십오 씨엠엠으로 설계를 하고, 바로 요 지금 목구격을 오십에 삼백으로 아니면 최소 사백에 삼백으로 이렇게 결정하면 웬만한 측면 후드에서는 어느 정도 효과를 볼 수 있을 겁니다. 폭과 높이는 중요하지 않고 폭, 폭이 제일 중요하고 옆에 길이와, 어, 설치 높이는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지, 않습니다. 그럼 주로 보통은 팔백에 삼백에, 천팔백에 팔백에, 어, 삼백짜리 후드가 가장 적정한 후드로 이렇게 보여 있고, 필터면은 여기 보시면 요 개구 면적에 맞춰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니까 설계하는 방법은 개구 면적을 계산해서 이십 퍼센트냐 이십오 퍼센트냐를 결정해서 거기에 들어가느냐 마느냐, 여기 지금 이십 퍼센트는 영 점 오사고 이십오 퍼센트는 영 점 육으로, 즉 필터가 천팔백에 천오백일 경우에, 그러니까 후드의 개구면이 천팔백에 천육백일 때 면적이 이 점 칠 해배 정도가 나오기 때문에 이십오 퍼센트면 영 점 육칠오고 이십 퍼센트면 영 점 오사니까 이십오 퍼센트 설계를 했었을 때 오백에 사백 해가지고 나온 게 영 점 사기 때문에 오백에 사백짜리 세 개로 이십오, 이십오 퍼센트 범주, 즉 오백에 사백을 세 개 하니까 영 점, 영 점 사오가 나오네요. 그래서 보면 영 점 오사와 영 점 육칠 사이에 들어가느냐 마느냐를 결정해서 이렇게 필터를 결정하는 방법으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백에 사백짜리로 결정을 해서 필터를 약 이십오와 이십, 이십오 퍼센트와 이십 퍼센트 사이에 들어가게끔 이렇게 결정하시면 지금 이렇게 후드까지 결정을 할 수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측면 후드와 여기에 개선 요건 사항을 집어넣으면 이렇게 기본적으로 여기에서 얼마를 띄울 거냐, 측면 후드는. 그리고 이렇게 놓으라는 게 아니고요. 요 면에서 사십 센티미터 띄워서 여기에 표진되었을 때 가장 잘 빠져나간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요, 여기서 사십 센티미터 사십 센티미터 띄웠을 때 가장 적절하게 빠져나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오십이면 거의 팔백에서 구백이니까 뭐 사백에 사백짜리 필터를 넣든 이렇게 하고, 육백을 띄울 거냐, 팔백을 띄울 거냐, 천백을 띄울 거냐. 그럼 결국 여기에 개구면보다도 훨씬 낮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딸려나가는 휨 현상의 배출력을 차지할 수가 있고요. 일 미터가 넘어가게 되면 휘면서 상향으로 올라가는 배출 조건을 맞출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측면 후드의 적용 풍량은 칠천이백에 X에 이분의 A 플러스 X로 해서 만약에 육십 센티미터 고려한 전제 조건 했을 땐 육십사, 영 점 팔까지 당기겠다 하면 팔십육, 그 다음에 일 미터까지 할 땐 백 정도를 고려해주면 여기가 육십사, 그죠? 팔십육, 이렇게 백팔까지 하면 이게 그냥 one side로 빠져나가는 풍량을 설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관건인데요. 요거는 이론적이 이렇게 되면 너무 강력하게 빠지기 때문에 결국은 측면 후드를 최소로 얼마 오십오로 설계를 해서 위와 아래를 적정하게 맞추면 가장 이상적인 후드 사이즈가 되고, 요 코너와 요 코너를 자연스럽게 이어붙이면 사이드 패널이 완벽하게 밀봉되는 전제 조건의 사이드가 됐기 때문에 저희가 측면 후드와 이렇게 상향식 후드를 결합하고 사이드 패널을 빼는 방법은, 사이드 패널을 빼기 위해서는 바로 이렇게 영 점 팔 미터까지 빨아떼는 풍량을 변화시키면 충분하게 사이드 패널 없이 빨아당기는 이러한 결과들을 맞이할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후드라고 하는 디테일은 각 주방 장치의 주요까지 들어가면서 어디까지 판단하고 이것을 후드에다가 넣을 것인지를 결정하면 쉽게 후드를 선정하고 결정할 수 있을 겁니다. 물론 어, 설계자 입장에서는 주방업체가 이런 부분들을 고려하면 되겠다고 하지만, 어, 전체적인 걸 아우르고 관리하는 설계자 입장에서는 디테일한 주방 도면과 함께 최종적으로 후드를 어떤 식으로 결정할 것인지를 결정해서 이렇게 도면에 담아내는 것까지가 후드 디자인 설계고 디테일한 후드 설계의 핵심이라고 봅니다. 바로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굳이 말씀을 따진다면 주방기구 요소 설계를 포함한 후드 설계이기 때문에 주방기구에 맞는 적정한 후드 설계 방법입니다. 나머지는 뒤에 계속 프로세스에 맞춰서 전개할 거고요. 여기까지 오셨다면 여러분들이 이제 주방 장신이 맞는 주방기구에 맞는 후드를 선택할 수 있을 거라고 판단되어집니다. 여기까지 공부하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